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비트코인 상승 시그널이 떴다. 미국 국채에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됨이 확인이 됐다. 참, 돈이 진짜 생물 같은 거죠. 돈의 냄새가 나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참, 어떻게 보면 더럽기도 하고 추악한 모습을 보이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게 돈이죠, 돈. 진짜 살아 숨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에게는 호재일 수 있겠죠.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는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미국 국채 수익률이 이제 떨어질 것 같으니까, 빠질 것 같으니까 미국 국채에서 수익을 내고 그 돈이 이제 갈 곳이 없다. 그래서 그 돈들이 결국 갈 곳을 찾아가겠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도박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겠죠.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할 건지 충분히 검토했겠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자산 시장에 떠도는 돈들은 그대로 통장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주식, 채권, 금, 원자재 이런 형태의 자산군에서 돈을 번 사람들은 절대 돈을 그냥 은행에 넣어두지 않습니다. 현금을 보유하라, 현금 시드를 지금은 늘려야 되는 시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그들은 돈의 맛을 알기 때문에 돈을 그대로 정체해 두지 않습니다. 흐르는 강물처럼 그 강물 위에 계속 뛰어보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돈들이 이제 들어오겠죠. 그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도박판의 판돈은 절대 네버 내 호주머니 속 돈이 될 수 없다. 오늘 도박을 해서 1,000만 원을 벌든 1억을 벌든 그 돈은 다시 내일 도박판에 들어오는 돈. 그래서 도박이 좋지 않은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도박하지 마세요. 평생 내 호주머니 속 돈이 될 수 없는 돈. 뭡니까? 판돈이죠, 판돈. 그냥 그 돈들은, 도박판에서 벌었던 <laughs> 돈들은 내 돈이 아니다. 그 도박판의 판돈이다. 땀 흘려 번 돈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주식 수익이든 암호화폐 수익이든 부동산 수익이든 벙어리 <laughs> 냉가슴은 했겠지만, 잠은 자지 못했겠지만 땀을 흘리면서 벌었던 노동 수익은 아니죠. 그런 형태로 보면 어쨌든 investment, 투자 수익은 모두가 도박판의 판돈일 수 있겠죠. 지금 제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또한 투자 수익을 원했기 때문에 <laughs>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죠. <laughs> 참, 어제 제가 영상을 나누어서 업로드를 했더니 이곳저곳에서 그냥 민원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내용이 없다, 너무 짧다, 잔소리만 한다, 그냥 하나로 뭉쳐서 해달라. 그래서 <laughs> 다시 오늘부터 뭉치기로 했습니다. 하나로. 어찌나 그렇게 예민하게 민원을 야기시키던지 참 어제 좀 제가 많이 불편했습니다. 제 영상에 대한 구독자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전혀 no할 수는 없겠죠. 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조금은 영상 진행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요게 이 형태가 NFT화가 된다면, 제 영상에 대한 NFT를 한다면 칠리스와 비슷하죠. 칠리스, 여러분들 칠리스 들어보셨죠? NFT 토큰, 파리 생제르맹 뭐 이런 애들. 제가 비트TV가 코인을 발행한다면 그 비트TV 코인을 많이 보유하면 많이 보유할수록 비트TV 영상에 대한 의사 발언권이 더 높아지죠. 의사 결정을 하는 레벨이 높아지죠. 예를 들어서 제 영상을 할 때 어제와 같이 세 개로 나누지 말고 그냥 하나로 합시다. 그리고 오픈 시그널 뮤직을 딴 걸로 바꿉시다. 그리고 썸네일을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비트TV에 대한 영상의 관섭, 관여도가 높아지겠죠. 그리고 세미나를 할 때 뭐 어떤 옷을 입어라, 몇 분간 해라, 뭐 이런 것들. 밥을 먹을 때 꼭 고기를 먹어라, 뭐 이런 것들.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자, 어쨌든 칠리스란 토큰이, 칠리스란 플랫폼이 이런 팬들을 위한 토큰입니다. 지금까지 운동선수들의 유니폼 색깔, 그리고 경기 상대, 그리고 그들의 일정, 심지어는 음악, 이 모든 것들을 중앙 집중화된 곳에서 결정을 했죠. 의사결정을 했죠. 뭐 유벤투스나 파리 생제르맹 관계자들이 그런 결정을 했다면 이제는 그 권력들을 분산화시켜서 팬들에게 그 의사결정을 하게 해주는 권한을 부여한다. 충분히 탈중앙화 개념이죠. 민주주의 개념이죠. 진정 유벤투스의 팬이라면 진짜 유벤투스를 아끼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유벤투스에게 더 유리할 수 있는 길을 알고 있다. 그런 권한을 부여한다. 의사결정에 관여를 한다. 살짝 여러분들 느끼시기에도 이 형태를 그대로 금융, 돈 이런 쪽으로 갖고 오다 보면 힌트가 되죠. 이해가 빠르겠죠. 지금까지 너무나 중앙 집중화된 곳에서 화폐를 발행했다. 각국 중앙정부에서 화폐를 발행했다. 이제는 그 권력을 분산시키겠다. 그 누구나 화폐를 발행할 수 있게 만든다. 이게 이제 비트코인 철학이죠. 너무 중앙 집중화된 곳에서 모든 의사결정, 화폐를 발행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수많은 이해관계, 이해충돌, 이해상충, 권력이 너무 중앙 집중화가 되면 뭐가 생깁니까? 녹물이 생기죠. 오물이 생기죠. 그들의 탐욕, 그들의 욕망, 그들의 욕심에 의해서 정상적인 민주주의가 성립되기 힘들겠죠. 그래서 권력을 분산화시킨 겁니다. 비트코인도 똑같은 원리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의 원리를 그대로 가져와서 그 안에 똑똑한 계약을 넣어버린 게 이더리움. 그리고 챌리스는 이더리움 기반, 이더리움의 플랫폼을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는 요 형태를 그대로 스포츠 그리고 문화, 예능 이런 쪽에 대한 smart contract를 진행할게 라고 해서 나온 게 칠리스. 지금 칠리스 같은 경우는 파리 생제르맹, 유벤투스, 그리고 UFC 여러 구단들이 방금 제가 설명드린 그런 시스템을 받아들여서 팬들이 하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죠. 어제 제가 영상을 나눠서 올렸더니 그냥 이곳저곳에서 민원이 발생했지만 그 또한 팬덤일 수 있겠죠. 제 영상을 사랑하는 그분들의 의사결정. 아니 근데 제가 코인을 발행하지도 않았고 제 코인을 많이 보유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럴까요? 어쨌든 제 영상은 제 거니까 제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런 저의 시스템이 <laughs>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과감하게 구독 취소를 푸시 눌러주세요. 아직까지는 <laughs> 제가 코인 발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 상승 시그널이 나왔다. 미국 국채에서 비트코인 암호화폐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는 게 포착됐다. 그 데이터가 떴다. 자, 슬슬 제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렸던 그 차트, 엉뚱한 자리에서 엉뚱한 시기에 엉뚱한 곳에서 호재들은 계속 발생한다. 역사적 반복. 한번 그려진 차트는 그 사이클이 다시 꼭 도래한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laughs> 보겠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찰리 멍거는 비트코인을 비난했고 대부분의 암호화폐 투자가 제로로 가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것 같아요. 충분히 이 양반 이야기는 그 안에 이해관계가 얽혀 있겠죠. 버크셔 해서웨이 전 세계 기업 시총 9위에 지금 링크되고 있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워런 버핏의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그제 영상에 그런 이야기 한 적 있죠. 블랙록이 진짜 우려하는 것들, 걱정하는 것들은 주식에 있는 돈들이 빠져나와서 암호화폐로 이탈하기 전에 먼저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서 그 돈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그리고 그 돈들을 가지고 또 한번 암호화폐를 통해서 부를 축적하겠다는 전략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죠. 블랙록의 래리 핑크, 그 어떤 화폐도 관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투명하다. 범국제적 자산이다. 특정 통화를 기반으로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다. 모든 게 가능하다. 그런데 지금 찰리 멍거 대부분의 암호화폐 투자가 제로 될 수 있다. 요거는 저도 여러 번 이야기 드렸죠. 똥코인, 잡코인 언제 어느 시점에 사라져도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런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잔소리처럼 그런 이야기 했죠. 비트코인 상승할 때 요 지점 언저리 왔을 때 코인 정리를 잘 하셔라. 계속 들고 가신다면 낭패를 볼 것이다. 어느 정도 본절이 왔을 때 과감하게 던지고 갈놈 갈 애들한테 태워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양반의 이야기는 대부분 꼰대, 전형적인 꼰대 이야기입니다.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챗GPT, 인공지능, AI가 모든 데이터를 제공하는 시대에 저는 개인적으로 인공지능에 대한 과대 광고가 좋아 보이지 않는다. 회의적이다. 나는 구식지능이 너무나 잘 작동한다고 생각을 한다. 요 이야기를 과연 전 세계 사람들 중에 몇 프로나 인정을 하고 이해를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전 세계 시총 9위에 있는 회사지만 그 회사가 진보하지 않고 개혁, 혁신을 하지 않는다면 결국 낙후되겠죠. 사라지겠죠. 그게 두려워서 이 양반 워런 버핏과 함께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느끼셨잖아요. 일본의 소니, 모토로라, 에릭슨, 그들은 스마트폰을 예측 예언하지 못했어요. 심지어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결국 어떻게 됐나요? 애플에게 모든 게 잠식이 됐죠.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너무나 잘 받아들였죠. 그래서 지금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은 수많은 기업들은 사라졌고, 새로운 것들을 혁신하고 개발하고 발전시킨 회사들은 지금 시대의 짱이 되었죠. 제가 요 이야기를 하면서 스티브 잡스의 일화 이야기를 드렸죠. 스티브 잡스가 그런 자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모토로라 사장, 소니 사장, 에릭슨 사장, 그리고 어쨌든 그 시대에 핸드폰, 벽돌폰이라고 불리워진 휴대폰 회사들, 거물들, 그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점심을 잘 먹고 그들과 이야기를 잘 듣고 그런 이야기를 했대요. 그들에게 지금 휴대폰도 너무나 괜찮다. 이런 시대가 올 줄 몰랐다. 유선이 아닌 무선 전화기가 버스에서든 전철에서든 길을 가다가 차 안에서 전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혁신적이다. 그런데 그런 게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물어봤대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플랫폼을 통해서 서로 그들의 데이터를 공유하고 한꺼번에 1000명에게 10,000명에게 메일을 보낼 수 있고 사진을 저장하고 동영상을 저장하고 카메라를 그 안에 넣어서 우리들이 보고 느끼는 모든 것들을 핸드폰에 담아서 전 세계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핸드폰이, 휴대폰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곳에 있는 모든 CEO들이, 거물들이 그런 게 나오면 정말 대박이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나올 수가 없다. 그런 게 어디 있어? 그게 되겠어? 라고 표현을 했답니다. 제가 자주 쓰는 말이죠. 그런 게 어디 있어? 그게 되겠어? 이미 스티브 잡스는 꽤 오래전에 그 소리를 들었고 심지어 그 자리에 스티브 잡스의 포켓 안에는 아이폰 1을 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 자리가 끝난 자리에서 뒤돌아서서 무릇하며 마음속으로 환호성을 치며 그 자리를 벗어났다고 하네요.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죠. 주위에서 그런 말을 많이 들어야 된다. 미친놈 소리를 들어야 된다. 그런 게 어딨어? 그게 되겠어? XRP가 10,000달러 되겠어? 이런 이야기를 수천 번 들어야만 그게 현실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이 양반 찰리 멍거, 인공지능 챗GPT 그리고 암호화폐 비트코인 XRP를 보고 그러겠죠. 그게 되겠어? 그런 게 어딨어? 나는 모토로라, 에릭슨, 소니 이런 것들이 좋아. 아직도 디카 들고 캠코더 들고 전화만 되는 휴대폰이 너무 좋아 라고 지금 멍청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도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한 투자자는 XRP가 모기지 지불, 주택담보대출 지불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어쩌면 XRP 가격이 지금처럼 저렴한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없게 될 것이다. 지금 저렴할 때 빨리 어떻게 해라. 사람 얘기 아닙니다. 그리고 뭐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5자 6자 괜찮다. 그리고 지금 6자죠. 그리고 7자는 조금 지금 상태에서는 들어가면 좋지 않다. XRP 가격이 제 말을 듣는 건지 7자만 보이게 되면 다시 6자로 가고 있죠. 자, 어쨌든 이 양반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가격이 저렴할 때 XRP를 구매하라고 경고하면서 XRP가 향후 미국인들이 월 지불하는 주택담보대출 지불금과 동일할 수 있다는 예측을 했습니다. 지금 미국인들이 매월 결제하는 주택담보대출의 지불금은 1768달러, 한화로는 237만 7천원. 요거 여러분들도 약간 공감하시나요? 집이 뭐라고 그렇게 사재껴서 매월 들어오는 급여가 순삭이 되고 있죠. 금리가 이제 11%대까지 예측을 하는데 갈수록 은행에게 맡겼던, 정부에게 맡겼던 수많은 시민들이 그들이 노동을 해서 번, 아주 땀 흘려서 번 피 같은 돈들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잘못일까요? 여러분들의 잘못입니까?
미국의 잘못입니까? 우리나라 잘못입니까? 정책 위반자들의 잘못입니까? 모두가 잘못일 수 있겠지만 어쨌든 너무나 흔하다는 거죠. 돈이 흔하죠. 돈이 흔하다는 거는 물도 흔하고 옷도 흔하고 음식도 흔하다는 거죠. 너무나 풍요로운 경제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꽤 오랫동안 그런 경제 속에서 살아왔죠. 이제 한 번쯤은 그 풍요로움에 대한, 넉넉함에 대한, 풍족함에 대한 역습이 오겠죠. 그리고 이제 겸손함을 좀 느껴야 되고, 시대가 그렇다는 겁니다. 부족함을 인정해야 되고 넉넉하지 않음을 인정해야 되는 시절이, 그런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양반 현재는 XRP 가격을 감당할 수 있지만 가까운 미래에는 주택담보대출 지불금만큼 비용이 들 것이다. 그 이유는 XRP의 영토 확장이 점점 커져나가고 있다. 이곳저곳에서 XRP를 사용하고 있다. 뭐 가장 큰 경제 원리죠. 수요는 많고 공급이 정해져 있다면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잠재적으로 글로벌 결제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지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 누가? XRP가. 어쨌든 영국의 한 은행에서 연구한 보고서에도 2027년까지 XRP가 250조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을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런 예측 100번 하면 뭐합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속으로 비트TV가 저렇게 짓거려도 1달러라도 좀 갔으면 좋겠죠. <laughs> 하지만 불현듯 갑자기 서든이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가치, 상상할 수 없는 숫자로 점핑 하게 될 겁니다. 그때는 그러겠죠. XRP 가격 10,000원 괜찮다, 12,000원은 좀 그렇다, 이럴 수도 있겠죠. <laughs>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 XRP 가격 15만원 괜찮은 것 같아요. 18만원에는 들어가지 마세요. 이런 말 할 수도 있겠죠. 그날이 빨리 오기를 저도 두 손 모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저희 구독자분들이 XRP를 통해서 백만장자가 되시길, 경제적 자유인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